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 트로트 가수 이찬원 씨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할 준비가 되셨나요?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찬원 씨는 새로운 뮤직비디오 안개사랑 촬영을 마치고 그의 모든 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뮤직비디오의 촬영 현장은 마치 영화 세트장을 방불케 할 만큼 웅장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이찬원 씨는 촬영 동안 다양한 감정과 표정을 완벽하게 소화해 그의 연기력과 음악적 감수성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노고를 통해 더욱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촬영을 마친 후 이찬원 씨는 고급 승용차를 타고 작곡가 조영수 씨와 함께 비밀 장소에서 새 앨범 C를 축하하러 갔습니다. 이 비밀 장소는 특별히 마련된 고급 레스토랑으로 내부는 화려한 장식과 조명이 어우러져 꿈속의 세계를 연상케 했습니다. 레스토랑 문이 열리자 이찬원 씨는 환호하는 군중과 뜨거운 음악 소리로 맞이받았습니다. 하늘로 솟구치는 작은 불꽃들이 분위기를 한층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놀라움과 감사로 반짝이는 눈빛으로 레스토랑 직원들과 자신에게 이 훌륭한 파티를 마련해준 회사 대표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진정한 관심과 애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는 행복과 감사로 충만했습니다. 친구들, 동료들, 팬들을 포옹하며 이찬원 씨는 따뜻함과 진심 어린 축하의 제스처를 느꼈습니다. 파티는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과 음료로 가득 찼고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따뜻하고 인간적인 공간에서 이찬원 씨는 지역사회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느꼈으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의미 있는 추억을 팬들과 공유하겠다고 약속하며 연회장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예술로서의 여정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팬들에게 어떻게 다가갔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기쁨을 얻었는지를 생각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겸손한 출발에서부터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가 되기까지 많은 도전과 장애물을 극복해왔습니다. 연습실에서 밤늦게까지 노래를 연습하며 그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가꾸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무대에서의 부담과 스트레스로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팬들로 둘러싸인 이 순간들이 모든 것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은 지지와 사랑은 그의 열정을 지탱하고 마음에 와닿는 음악을 만들도록 고무시켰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